시작합시다. 뭐예요? 몇 페이지부터?
117.
117? 여기 7 뭐 117? 이거 아니다. <laughs> 117페이지에 3-1번. 이거 뭐 문자 세는 거잖아요. 그래서 스타는 몇 번째인지 구하시오. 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보통 여기에 나와 있는 이게 사전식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잘 모를 수가 있죠. 사전식 다 아시죠? ABCD 순서대로 돼요. 사전 찾는 방식을 얘기하는 거야. 근데 니네 사전 찾은 일이 있니?
네.
찾은 적 없지 않니? 사전 이따만한 거 있잖아. 영어 사전.
그런 거 있어요.
나 이거 맨날 학교 다닐 때 비고 잤는데. <laughs> 또 이게 높이가 딱 자기 정도. <laughs> 이 정도 두께거든. 종이도 정말 얇아가지고 막 몇천 페이지야. <laughs> 네, 그걸 항상 옛날에는 그걸 공부하려고 들고 다녀야 됐어. 이 책이 이만한 거를 맨날. 근데 지금은 그냥 검색하면 되니까. 그래서 사전 찾는 방식을 잘 모르겠을 것 같은데 다 찾을 수 있어요? 다 해본 적 있어? 뭐, 어떻게 해봤냐? <laughs> 번호만 없나 봐. <laughs> 자, 그래서 알파벳 순서대로 찾는 방식은 그냥 이거죠. 맨 앞자리 알파벳 순서 찾고 두 번째 자리 알파벳 순서 찾고 이런 식으로 찾는 게 사전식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스타가 몇 번째냐. 자, 이렇게 나타내게 된다면 제일 처음에 올 수 있는 건 4개 다 올 수 있죠. 근데 알파벳 순서 그럼 뭐가 제일 먼저예요? 그 다음
R.
R이 그 다음인가? <laughs> 나도 헷갈리는데. 아니 그 다음 맞죠?
R 맞아요.
그 다음
S.
ST 이 순서일 거 아니에요. 네, 알파벳 순서가. 자, 전체 경우의 수는 4, 3, 2, 1인 거 아시죠? 그러니까 몇 가지예요? 24가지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이 알파벳 A, R, S, T가 왔을 때 다 6가지씩 가질 거예요. 그래서 666을 4번 더한 게 24인 거거든요. 네. 근데 스타니까 얘로 시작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벌써 12번을 센 거죠.
그렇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이제 얘만 보면 되죠. 두 번째 올 수 있는 알파벳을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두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알파벳은 당연히 A, R, T 이렇게 올 수 있겠죠. 자, 근데 와야 되는 게 뭐야? T잖아요? 맨 마지막 거죠. 얘네들이 지금 6개가 되는 것 중에서 얘네들이 벌써 2개씩 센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일 처음에 생각했을 때 경우가 몇 가지냐 그렇게 얘기하면 6가지가 된다는 거는 얘를 제외하고 3, 2, 1을 곱한 거예요. 그래서 6가지인 거야. 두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얘의 경우는 몇 가지냐 그러면 4, 3을 제외하고 2 곱하기 1에서 두 가지씩 갖는 거거든요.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인 거야. 이렇게. 이해되실까요?
저기 다리는 앞에 두 개를
응? 응, 앞에 거를 하나씩 가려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야지 얘기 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나오는 거야. 자, 그래서 또 4개를 셌죠. 네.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게 A, 그 다음에 R 이렇게 올 수 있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R이면 여기가 A가 와야 되니까 자, 이게 답이잖아요, 지금. 그러면 지금 몇 개 셌어요? 16에다가 그 다음이니까 17번째. 이렇게 세시는 게 가장 빠르죠. 이해되세요? 뭐 방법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지금 얘는 최대한 개수를, 경우를 이렇게 어차피 써야 되는데 최대한 적게 쓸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하나를 생각하시는 거거든요. 어차피 만들어야 되니까 경우를 써야 돼. 네. 여기까지 12번. 두 번, 두 번, 그 다음에 1죠. 그러니까 이미 4개가 더 있으니까 12 더하기 4니까 16번인 거고, 그 다음이 우리가 물어본 거. 그래서 16번 다음이니까 17번째죠. 예원이, 규빈이 이해돼요?
네.
살아있니?
네.
이해되시는 거죠?
네.
네. 예원이 너무 힘없어. <laughs> 예원이가 대답하니까 힘이 쭉쭉 빠져. <laughs> 아파가지고 너무 힘이 없어. 다음. 118페이지 5번이었어요? 틀리기 쉬운 문제. 근데 틀리기 쉬운 문제는 민지만 모르는 거 아니야? <laughs> 다른 애들도 왜 다 알아? <laughs> 틀리기 쉬운 문제인데. 세는 건데 뭐 어차피. 자, A부터 7까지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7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 호빈이가 한 개의 공을 꺼낸 다음 유빈이가 나머지 공 중에서 한 개를 꺼낼 때 두 사람이 꺼낸 공이 적힌 수의 합이 12 이상일 경우, 자, 12 이상이니까 세야죠 뭐. 자, 예를 들어서 처음에 꺼낸 게 호빈이가 7을 꺼냈어. 그럼 유빈이는 못 꺼내야 돼.
응, 알 것 같지? <laughs> 아, 얘기해. 그러니까 빨리 얘기해. 응, 5랑 6 꺼내면 되겠지. 처음에 얘가 6을 꺼냈어. 그럼 얘 못 꺼내야 돼. 아니지. 유빈이가 나머지 공 중에 한 개를 꺼내. 아, 상관없구나. 작은 걸 꺼내는 게 아니구나. 그러면 얘가 7. 그 다음에 5는 안 되지? 12 이상이니까. 이렇게뿐이 없잖아. 또 있나? 5, 7, 7, 5, 6, 7. 아, 바뀐 거 있구나. 7, 6. 이거 안 돼. 아닌데? 7, 5, 7, 6. 센데?
5, 7.
아, 5, 7을 세야 돼. 그럼 4개. 이건 뭐 방법이 있는 게 아니죠? 그냥 세는 거야. <laughs> 네. 방법 없어. 네. 빨리 푸는 뭐 그런 방법 없습니다. 그냥 세는 거야. 자, 다음. 10번. 종욱, 재원, 수연, 동주, 영민이가 일렬로 서서 사진 찍기 또 나왔죠? 동주와 현주가 이웃하여 서지 않을 다고 할 때 5명이 일렬로 서는 경우였어. 자, 쉽게 생각하면 제가 이렇게 사람 이름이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전체 경우가 몇 가지일까요? 나열하면. 그래서 120가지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웃하여 서지 않는 경우죠. 그러면은 이웃하여 서는 경우를 제외하면 되죠. 전체 경우에서. 이것도 이해돼요? 다요. <laughs> 네, 너무 그런 거 아니에요. 이해될까요? 이웃하지 않는 경우니까 이웃하는 경우를 빼면 돼요. 네, 그래서 지금 얘네들이 이웃하는 경우를 생각하면 4, 3, 2, 1이고 다시 2 곱하기 1이죠. 그러니까는 48가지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120에서 48 뺀 거죠. 그러면 답은 4번 72. 이렇게 하는 사건을 반대 사건 구하는 걸 이제 여사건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없죠? 넘어가요. 다음 16번 뒤찾기 문제. 최단거리 구하는 거죠? 네, 최단거리라고 얘기하는 거는 돌아서 갈 수는 없다. 그래서 A에서 P 지점을 거쳐 B까지 가는 거는 지나가는 애들만 보면 돼요.
그러니까 이쪽 지나갈 일 없으니까 이쪽은 아예 볼 필요가 없는 거야. 그리고 여기를 거쳐 여기로 갔기 때문에 연속해서 가는 거여서 곱하기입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이해가 좀 되실 거고요. 길찾기를 하는 방식은 요걸 봤을 때 맨 사이드만 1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대각선으로 더한 걸 위에다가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경우는 세 가지. 뭐 근데 그림으로 그려도 되죠? 하나, 둘, 셋 이렇게 되잖아요. 세 두. 자, 얘도 마찬가지 다 외곽 쪽을 1이라고 쓰는 거예요. 이렇게 더하면 2고, 이렇게 더하면 3이고, 이렇게 더하면 4에서 여기까지 가는 경우는 4가지. 그럼 전체 경우는 3가지, 4가지니까 두 개를 곱해줘서 12가지 이런 식으로 하는 거. 길찾기 문제.
지금 시험이 안 나오고. 아,
네. 이거 나오면 thank you죠, 근데.
이거 서술형으로 나올 것 같아요.
이걸 왜 서술형으로 써요?
아니요.
식이 없는데. 네. 니네가 봐도 식이 없잖아요? <laughs> 식을 쓸 수가 없잖아요. 식을 쓸 수가 없는 문제를 굳이 누가 서술형으로 내겠어요?
선생님
충분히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자, 18번. 직선의 개수. 직선의 개수 구하는 식 제가 저번 시간에 잠깐 얘기했는데. 혹시 기억나요?
이교
그거는 선분의 개수가. 직선의 개수도, 아니지. 직선의 개수도 우선은 똑같은 식이네, 생각해보니까. 맞다. 선분의 식이랑 직선의 식은 똑같은 식이에요. 네, 그래서 직선의 개수를 구하시면 되는 건데, 자, 직선의 개수를 이제 확인을 해주셔야 될 거는 점이 지금 몇 개 있어요? 6개 있죠. 그럼 전체 경우를 먼저 구해야죠. 대표 2명 뽑는 거예요. 계급이 같은 대표 2명. 그러면은 6 곱하기 5 나누기 2 곱하기 1인 거죠. 15가지의 경우가 나와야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문제가 생기는 부분이 있죠. 요 직선이나 요렇게 한 직선이나 요렇게 한 직선이나 다 같은 직선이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지금 이 네 개는 실질적으로 직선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씩 짝지어질 수 있는 경우를 다 제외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만 2 곱하기 1분의 4 곱하기 3을 계산을 따로 하셔서 그 개수를 제외를 시켜줘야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얘는 6가지가 나오겠죠? 그죠? 그러니까는 얘가 나올 수 있는 이 선 자체는 6가지인데 우리는 선 하나는 세야죠. 그러니까 하나는 제외해야지. 그래서 지금 전체에서 6가지 뺀 다음에 하나는 더 해줘야지. 하나는 세야 돼. 그래서 답이 10. 이렇게 이해가 될까요? 여기에 점이 하나 더 찍혀 있었다면 얘도 다시 나열해서 생각해야 돼요. 한마디로 여기에 포함된 이 10개는 지금 이런 거죠. 이렇게 하나씩 다 연결되는 거 이해하시죠? 전부 다 이걸 연결하는 걸 생각해요. 자, 이런 방식으로 셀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19번. 자, 19번에 나와 있는 거는 주사위 두 개 던져서 나온 눈의 수를 각각 A, B라고 했는데 만족시키는 경우의 수. 그냥 대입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1부터 대입을 하시면 계산하면 뭐야? 3 플러스 2b가 11. 그래서 2b는 넘어와서 빼니까 8. B가 4보다 작아야 되죠. 그러니까 A가 1일 때 B는 1, 2, 3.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A가 2일 때 2를 대입하면 6이죠. 그러니까 얘만 6이 빼지 5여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는 B가 5보다 작다. 아, 2B가 5보다 작다 해서 B가 2분의 5보다 작다였거든요. 그러니까 1, 2. 3이 들어가면 빼니까 2B가 2보다 작다 해서 B가 1보다 작은 건 이제 없죠. 그러니까 더 셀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경우는 1이 왔을 때 3가지, 2가 왔을 때 2가지여서 총 5가지가 되는 것뿐이 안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해될까? 대입해서 계산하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주사위니까 당연히 1부터 6까지 뿐이 대입을 못한다는 걸 생각하시고 숫자를 만들어 가는 거죠. 부등식까지 같이 겹쳐 있는 거여서 네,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다음 20번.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졌을 때 나오는 두 눈의 수의 차가 소수인 경우.
구하시오. 자, 차 기억하시죠? 저번 시간에 0, 그 다음에 1, 2, 3, 4, 5인데 지금 나올 수 있는 게 소수는 건 뭐야? 얘랑 얘랑 얘 이거잖아. 여기 뭐야? 2, 4, 6, 8이었거든. 8, 6, 2. 그러니까 16?
그 끝이에요?
근데 요건 기억하셨어요?
아니, 그 기억.
세진 않았겠죠? <laughs> 네, 설마 이걸 세진 않았겠죠?
아니, 처음에 세다가 포기했어요.
세셨군요. 네. 세면 안 돼요. 16개를 세시려고. 머릿속이 복잡하실 거예요, 세면. 또 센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야. <laughs> 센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야. 규빈이 센 거 아니야?
어떻게 하셨어요?
리라가 자기 친구라고 센대. <laughs> 네. 자, 다음 21번이요. 이런 문제 정기평가에 나온 것 같아요.
오,
이거는 도형이 삼각형이어도 되고 다각형이어도 되고 오각형이어도 되고 육각형이어도 되거든요. 네. 내용은 똑같아요. 자, 우선은 보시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삼각형 ABCD가 있다. 근데 점 P를 꼭지점 A에서 출발해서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 나온 수만큼의 길이를 정삼각형의 변에 따라 시계 바늘이 도는 반대 방향으로 이동시킨다. 그러니까 1이 나오면 여기, 2가 나오면 여기, 3이 나오면 여기, 4, 5, 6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그죠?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졌어요. 점 P가 첫 번째 던진 후에 점 A에서 두 번째 던진 후에 C에 놓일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C에 놓여야 돼요. 자, 그러니까 C에 놓일 수 있는 경우를 생각해 보면은 두 번 던졌어요. 그러면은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P가 첫 번째 던진 후에 점 A에, 두 번째 던진 후에 점 C에 놓. 아, 첫 번째 여기에 지금 올 수 있는 경우는 3, 6 두 가지잖아요. 그렇죠? 근데 두 번째 C에 오는 것도 2, 5 두 가지잖아요. 네 가지가 다르네.
네?
네 가지가 답이에요.
그래서 두 번 만났는데. 네.
그게 답이에요.
아,
근데 이거는 그림으로 쓰면 할까요?
음.
서술형으로 나오고.
쓸 게 없어요.
쓰면
네. 뭐 풀이 쓸 게 뭐가 있어?
경우에
이 그림에서 칸으로 움직이는 자리의 숫자를 확인해야 되는 건데. 그죠?
경우에서
근데 당연히 나오겠죠.
네?
당연히 나오겠지.
뭐 약간 숫자 카드 그런
식을 쓰는 문제들은 정해져 있잖아요. 방금 우리가 지금 설명을 한 것 중에서도
그 스타일
정해져 있어요.
영어 못하는 사람
ABC를 못 쓰면
그니까요.
슬픈 이야기네요. <laughs> 정말 슬픈 이야기인데? 아, ABCD를 못 써요? 아, 마음 아픕니다. <laughs>
공부는 안 돼. ABC를 못 써서.
네.
어, 한글로 A.
<laughs> 그냥 틀려야죠. 뭐, <laughs> 어떻게 해요. 아, 그러면 너를 위해 기억님으로 해야
아니 근데
<laughs> 네.
요즘
너를 위해 자음 모음 따로 해서 내면 되겠네.
자음모음이 뭔지 모를 수도 있잖아요.
와, <laughs> 네. 슬픈 얘기네요. 아, 알겠어요. 리나의 영어 수준을 알겠네요. <laughs> 그 정도였군요. 네. 자, 22번이요. 자, 0부터 5까지 6장이 있어요. 그 중에서 서로 다른 세 장을 뽑아 세 자리 장수를 만들 때 5의 배수의 개수. 자, 5의 배수의 개수라고 그랬어요. 5의 배수의 특징 뭔지 아실까요? 맞아요. 여기 먼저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뒤에 자리가 무조건 0이랑 5만 나와야 되잖아요. 자, 그리고 숫자는 지금 0, 1, 2, 3, 4, 5가 있는데 우선 0을 썼죠. 그럼 0을 빼고 이 자리에 이제 두 개의 대표만 뽑으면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0을 빼면 5 곱하기 4인 거죠. 이거 돼요? 네. 그래서 20가지. 근데 이제 5가 왔어. 그럼 5를 빼면 4 곱하기 4인 거죠. 16가지. 그래서 답은 36가지. 이렇게.
아,
서로 다른 사건이니까 1의 자리에 0이 오고 1의 자리에 5가 온 거니까 더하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헷갈리면 이제 막 곱하기 시작하겠죠? 네, 그러면 이제 틀리게 되는 거예요. 항상 그 사건이 다른 사건이냐 아니냐를 좀 생각을 하셔야지. 곱하기랑 더하기가 안 헷갈려요.
이게 쉬운 문제 나와요.
몰라요. <laughs> 다음 23번. 2부터 8까지 자연수가 각각 적힌 7장의 카드가 있는데 이 중에서 서로 다른 두 장을 뽑아 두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13번째로 큰 수. 자, 우선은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거 만들어야 되잖아요? 13번째로 큰 수잖아요. 그럼 제일 큰 수부터 해야죠. 8이 오면 몇 가지? 응, 6가지. 이해돼요? 그러면 지금 7이 와도 6가지겠죠? 이것도 이해될까? 그 다음에 6이 왔겠죠? 그게 13번째잖아요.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숫자가 뭐예요? 8이잖아. 이해돼요?
아,
이해되는 거 있어요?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답은 60. 설마 제 13번째로 큰 건데 제일 작은 것부터 하는 사람은 없겠죠?
뒤에서부터 셌어.
뒤에서부터 셌어요.
소름. <laughs> 큰 수에서 해야지 좀 개수가 훨씬 적겠죠?
네, 뒤에서부터 셌어요.
저 87, 86, 85, 88, 80.
큰
아, 그렇게? 다 썼어?
네.
마음이 아픕니다. 네. <laughs> 뭐, 그러니까 항상 여기 뭐 단어 얘기하지만 시간이 있다면 풀 수 있어요.
숫자가 안
그죠? 시간이 있다면. 저도 예전에 그래서 이런 문제 풀 때 기억 안 나면 그냥 니네처럼 그냥 노가다라 그러죠. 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만약에 이런 게 나오면 그냥 다 써도 돼요.
네.
그니까요. 그게 답 아니에요.
네. 저는 그렇게 계산했어요. 저도 학교 다닐 때. 네. 자, 그 다음 24번. 오렌지 5개와 한라봉 3개가 들어있는 바구니에서 과일 2개를 꺼낼 때 한라봉 1개 이상 꺼낼 경우의 수를 구하라. 한라봉을 1개 이상 꺼낸다 그랬잖아요. 지금 보면은 과일 바구니에서 2개를 꺼낸다 그랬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렌지를 소문자 ABC, 한라봉은 대문자 AB 이렇게 정할게요. 자, 그러면은 어차피 지금 나타낼 수 있는 게 2개를 꺼낸다 그랬으니까 뭐 해주면 돼요? 계급이 같은 대표 2명이겠죠. 그건 이해될까요? 이해돼요? 그래서 전체 경우는 5 곱하기 4 나누기 2 곱하기 1이에요. 10가지죠. 오케이? 근데 한라봉을 1개 이상 꺼내는 경우라 그랬잖아요. 그럼 한라봉을 1개 이상 꺼내는 경우는 여기서만 뽑으면 된다는 얘기잖아. 지금 나타내고 있는 거. 어, 잠깐만.
근데 오렌지가 5개인데.
나 뭐 잘못 쓰네? 아, 5개인데 왜 3개라고 했냐? <laughs> 내가 5개군요. 네, 한라봉이 3개고. 네. 잘 얘기했어. 뭔가 이상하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되는군요. 그럼 전체 경우에서는 8 곱하기 7 나누기 2 곱하기 1이죠. 그러니까 28가지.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거기에서 한라봉을 한 개 이상 꺼내는 경우라고 얘기했으니까, 네. 한라봉을 얘한테서만 꺼내는 거, 한라봉이 한 개 이상. 아, 나 말 헷갈리는데? <laughs> 잠깐, 오렌지에서만 그럼 두 개 꺼내면은 무조건 한라봉 안 꺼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렌지에서만 두 개 꺼내는 경우를 세면 되는 거지. 그러면은 2 곱하기 1, 그 다음에 5 곱하기 4, 10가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28가지 중에서 10가지가 오렌지만 꺼내고 한라봉을 못 꺼내는 경우인 거죠. 그러니까 그 외에 반대는 무조건 한라봉을 한 개 무조건 꺼내야 되는 거니까 28에서 오렌지만 꺼내는 거 제외하면 무조건 한라봉을 하나 꺼내죠. 어우, 나 왜 한라봉과 오렌지 헷갈리냐? <laughs> 네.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설명은 됐죠. 여기까지 설명을 하고요. 워크북이 몇 장 나온 거지?
엄청 많이 남았어요.
워크북 오늘 좀 풉시다. 네. 면에서 없고 하니까.
진짜 안 나와.
네, 진도 안 나가고.
선생님,
네.
제가 어제 오랜만에 영화관을 갔거든요.
영화관을 왜 오랜만에 나?
코로나 때문에 줌으로만 했잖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딱 가서
네.